오늘 이렇게 십팔 절까지만 읽었지만은 어, 이 시를 아무래도 좀 전체적으로 봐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내일 주일 그리고 월요일 아, 이 본문 가지고 설교를 못하기 때문에 그 이 전체 시를 염두에 두고서 오늘 본문을 함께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은 어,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당한 자는 나로다라고 되어 있는데 영어로 읽어보니까 I am the man who has seen affliction because of the rod of his wrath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문에도 나, 내가 굉장히 강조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분노의 매를 드셔서 고난이 닥치게 되었는데 내가 바로 그것을 목격한 사람이다. 내가 그것을 보았다라고 원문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 전체에게 닥친 하나님의 진노를 바로 자신에게 닥친 개인적인 고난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 누가 이렇게 신앙 공동체 전체에게 닥친 하나님의 징계를 나에게 닥친 고난으로 그렇게 뼈아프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어제도 우리가 이 시대에 우리 자녀들의 신앙의 위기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누고 그것에 대한 우리들의 아픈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지만은 정말 내 자신이 깊은 우울에 빠진 것처럼, 내 자신이 목숨의 생명의 위기에 빠진 것처럼 이 시대의 위기를 그렇게 받아들이고 아파하는 사람은 이렇게 예레미야처럼 이렇게 아파하는 사람은 그닥 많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만큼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공동체에 대한 사랑이 깊었을 것이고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온 신앙 공동체를 자신의 것으로 끌어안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선지자가 오늘 노래하는 노래를 들어보면은 십팔 절까지 줄곧 선지자 본인이 경험하는 고통을 그렇게 생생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전부 I statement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둠 안에서 걸어가고 있고 나의 살과 가죽이 쇠하게 되었고 또 내가 어둠 속에 갇혀 살고 있고 나의 기도가 막혀 있다고 그렇게 노래합니다. 내가 마치 화살의 과녁처럼 수많은 화살들이 나에게 날아와 꽂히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고 나의 얼굴이 땅에 짓눌러져서 원수가 내 얼굴을 땅에 밟는 것처럼 조약돌 때문에 내 이빨이 깨어지고 부러지는 것 같이 그렇게 생생하게 자신의 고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는 이 모든 고통의 원인이 다름 아닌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막대기로 내가 이렇게 고난을 당하고 있다. 그래서 어, 지금까지 이렇게 얘기한 내가 당하는 그 모든 고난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직접적으로 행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노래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어둠 속에 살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막으셨고, 하나님께서 나를 화살의 과녁처럼 놓아두셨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시편을 어, 가리켜서 우리의 기도의 언어를 트레이닝 해주는 책이라고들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시편에 나와 있는 이런 노래들을 보면서 우리들의 기도의 언어로 그렇게 흉내 내고는 하는데, 사실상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를 아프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고난을 주셨다라고 우리가 기도하기는 좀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예루살렘이 이처럼 무너진 것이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예레미야가 노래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마치 오늘날 교회가 이렇게 약해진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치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과 같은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의 기도가 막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둠 속에 가두어 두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우리가 행하는 일들이 열매를 못하는 것은 마치 하나님께서 내 앞길을 막으시는 것처럼, 사나운 곰처럼, 사나운 사자처럼 내 앞길을 가로막으시는 것처럼, 그래서 내가 길을 돌아갈 수밖에 없고 형통할, 형통하게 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의 자녀들이 자꾸만 교회를 떠나고 세속적인 문화에 몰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공격하고 무너뜨리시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입술에는 익숙하지는 않지만 분명히 우리들이 교리적으로 고백하고 또 우리들이 믿는 바에 따르면 그것이 옳은 이야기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온 세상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시고 온 세상 모든 것이, 우리들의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손 안에 달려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분이 모르시는데 이런 일이 일어날 리는 없습니다. 그분이 의도하지 않았는데 그분의 의도와는 반대로 교회가 이렇게 무너지고 우리들의 자녀들이 신앙의 위기에 당하는 일은 분명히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우려고 애쓰시는데 사탄의 공격으로 교회가 이렇게 무너져, 무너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사탄을 너무나 과대평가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을 너무나 과소평가하는 그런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하시는 계획 안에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이런 예레미야 선지자의 이러한 고백이 분명히 맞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렇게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이 시대 우리들이 당하고 있는 이 신앙의 위기가, 또 우리 자녀들이 당하고 있는 신앙의 위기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다. 그렇게 우리도 이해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여러 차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부지런히 징계하는 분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잠언 삼 장 십이 절 말씀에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또한 신약 성경에서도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 말씀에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 택하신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백성들을 부지런히 징계하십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지금 이스라엘이 겪는 이 고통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며 또한 동시에 하나님과의 언약 때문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쓴 예레미야 일 장 십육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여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숭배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이런 징계의 매를 드신다라는 것을 예레미야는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또 예레미야 애가 이 장 십칠 절 말씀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정하신 일을 행하시고 옛날에 명령하신 말씀을 다 이루셨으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무너뜨리사 원수가 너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게 하며 네 대적자들의 뿔로 높이 들리게 하셨도다. 하나님께서 태초 이전부터 언약해 놓으신 일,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일을 지금 행하고 계실 뿐입니다. 지금 우리들이 맡고 있는 이 교회 위기들도, 우리 자녀들의 신앙의 위기들도 하나님께서 태초로부터 정하시고 또 그렇게 언약하신 일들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분노의 매를 들어서 이스라엘을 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언약에 신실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신실한 분이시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지금 이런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징계를 약속하셨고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것을 거듭 확인하시며 경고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하였고 여호와 신앙과 가나안 우상숭배 종교를 뒤섞어서 아주 끔찍한 혼합 종교를 만들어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신실하게 이스라엘을 징계하시는 것이 마땅하십니다. 우리들이 주님 앞에 신실하지 못하였고 우리들이 하나님을 쫓는다고 하면서 사실은 돈을 쫓고 이 세상의 탐욕을 쫓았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시대를 징계하시는 것이 마땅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드러내시는 일입니다. 이십 절 이후의 말씀을 보면은 예레미야는 이렇게 처절한 절망을 노래하다가 갑자기 소망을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아마도 그것은 선지자가 그렇지, 하나님께서는 신실한 분이시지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약속은 결코 이스라엘의 고난에서 끝이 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십 절 이후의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주님의 고난을 마음에 두고 깊이 생각하다 보니까 오히려 그것이 나의 소망이 되었다. 주님께서는 신실하신 분이시고 언약에 대해서 신실하신 분이시고 자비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처럼 고난을 당하고 흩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마치 나라가 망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우리가 완전히 진멸되지는 않을 것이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그루터기 같은 남은 자들을 남겨두시고 하나님의 신실하신 언약을 계속해 나갈 것이다. 선지자는 그것을 기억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결코 이 징계에서 끝나지 않고 이 징계 이후에 치유와 회복과 완성까지 이루실 것이다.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에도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사람은 젊었을 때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메우셨음이라. 하나님께서 어깨에 멍에를 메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멍에가 너무나 고나고 아프고 힘이 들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멍에를 메어주신 분이 우리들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이 멍에를 우리들에게 메어주셨으니까 그 하나님께서 그 사랑으로, 그 자비와 긍휼로 반드시 우리를, 이 시대의 교회를, 우리들의 자녀들을, 다음 세대를 회복시키실 것이고 그들을 치유하실 것이고 우리를 완성시키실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영광스러운 약속들입니다. 우리 교회 주일학교 교역자가 공석이 되고 지난 몇 달간 아무리 교역자를 찾아보려고 애써봐도 잘 되지 않았지만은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 동안에 오히려 하나님께서 무언가 일을 이루시려나 보다 하는 기대감이 들어오게 됩니다.
또 피택 장로님들과 함께 주일학교에 대해서 의논하면서 우리가 연초에 세운 비전대로 모든 성도들이 함께 자녀교육에 헌신하는 방법을 찾게 되었고, 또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몇몇 성도분들은 주일학교 사역에 직접 이렇게 헌신할 수 있도록 동참해 주셨습니다. 물론 성도들이 직접 이렇게 나서서 주일학교를 운영한다는 것이 분명히 쉬운 일은 아니겠지만, 그래서 아직 해결해야 될 디테일한 많은 어려운 일들이 남아있지만은 이 멍에를 우리들에게 지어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니 이 멍에를 붙들고 이끌, 이끌어 주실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습니다. 오히려 이 일을 계기로 우리는 더욱 기도하고 더욱 깨어나서 이 문제를 나 혼자의 신앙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신앙의 문제로, 또 우리 다음 세대의 신앙의 문제로 끌어안고 함께 아파하고 함께 울며 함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사실 어쩌면 이미 하나님께서 행하고 계시는 일들의 징조들은 나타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난 오월 육일에는 토론토의 본 한인교회에서 이제 대학에 막 들어간 청년들이 청소년 동생들을 데리고 찬양 집회를 연 일이 있었습니다. 이 찬양 집회가 좀 재미난 것은 어떤 목사님이나 교역자가 시작한 것이 아니고 이 청년들, 청소년들이 자발적으로 시작한 집회라는 것입니다. 함께 고등학교 때 열심히 신앙생활 하던 친구들이 대학 올라가서는 교회를 안 나가는 것을 보고 몇몇 친구들이 모여서 우리 찬양 집회 열고 다시 한번 좀 뜨겁게 예배하자 그렇게 의논하고 자발적으로 집회를 열었는데 이백여 명 젊은이들이 모였습니다. 뜀을 뛰고 뜨겁게 찬양하고 서로를 붙들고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고 그리스도께 대한 헌신을 다짐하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유월 이일에는 토론토 큰빛교회에서 청소년 연합 집회가 있었는데 큰빛교회 측에서 마련해준 예배 장소에 앉을 자리가 모자랄 정도로 청소년들이 모여서 함께 뜨거운 예배를 드렸습니다. 준비하는 청년들이 왜, 왜 이렇게 많은 청소년들이 몰렸는지 스스로도 의아해하면서 그 예배를 청소년들과 함께 드렸습니다. 유월 십이일에는 토론토 필그림교회 청년들의 요청으로 청년연합 예배가 다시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칠월에도 다운타운 큰빛교회에서 찬양 집회가 열리게 됩니다. 코비드 이전 한 이, 삼 년 전부터 이미 토론토의 청년 연합 집회, 청소년 연합 집회는 자취를 찾아볼 수가 없었는데 코비드 해제가 풀리고 나서, 그 모든 격리들이 풀리고 나서 갑자기 봇물 터지듯 청년 연합 집회, 청소년 연합 집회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특이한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전에는 목사님들이 주축되어서 청년들, 청소년들이 동원되는 집회들이었다면 지금 말씀드린 이 집회들은 모두 청년들이, 청소년들이 먼저 요청하고 또 자발적으로 세워가는 그런 집회라는 재미난 점이 있습니다. 아직은 물론 좀 더 지켜봐야 하겠지만은 뭔가 시작되는 조짐이 분명히 있습니다. 뭔가 달라지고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하게도 이런 집회들을 선도해 나가는 청년들, 청소년들이 대부분 목사님 자녀들, 장로님 자녀들, 교회 리더들이 신실한 가정사역을 통해서 키워낸 그런 자녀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사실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런 집회들, 예배 모임들이 토론토뿐만 아니라 이곳 킹스턴에서도 뜨겁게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들을 계기로 우리 다음 세대들이 신앙에 대해서 더욱더 진지한 마음을 품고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을 회복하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를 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니 싸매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삼십일 절에 삼십삼 절 말씀에 이는 주께서 영원하도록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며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주님은 신실하시니 이 고난의 때를 겸비한 마음으로 잘 지나면서 우리 스스로를 살핀다면 주님께서 우리를 이전보다 더 강건하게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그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고 또 기도에 정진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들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십시다.